같은데. 야, 근데 어떻게, <laughs> 야, 아베는 어떻게 알았을까? 그, 어? 와, 자기가 죽을지를. 아니, 죽을지를 알았을까? 와. 음. 어우, 그러니까 너무 무서운 거요, 그게. <coughs> 사람이. 야, 근데 뒤에서 어떻게 산탄총으로, 산탄총, 아, 그 맞아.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일본은 다 자위대면은 다 우리나라 장교들 같은 거잖아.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병이 없잖아, 다.
잠시 후 유턴입니다.
직업군이니까.
아주방 일 킬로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아, 아. 그 황 선생님은 그래도 어, 통신 쪽에 그 일가견 있으신 분이잖아요.
헛솔식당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예? 통신, 통신에 대해서.
헛솔식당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
어? 야, 통신, 통신병
다음 안내까지 계속
헛솔식당
방과잖아요.
직진입니다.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
통신병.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예. 그냥 차, 차출된 거예요? 아니면 직접 공, 차출이에요? 뭐예요? 그거 뭐 지원해서 갈 수 있는 거 아닌가? 예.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통신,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예, 그냥 지들이 혼자 막 이렇게 떠들어.
양 맹심 없어.
어,
이기 차 세우면 도래기도 뺑가불고 본네트도 뺑가보는 디우다. 주차하면 안 되는 디야. 아주방 일 킬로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과속단속하는 디우다.
황선, 감.
이기 차 세우면 안 되는디우다. 호서식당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